잠언 14장 말씀입니다. 오늘 잠언의 시작은 가정에 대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세우고 가정을 허는, 즉 가정을 복되고 견고하게 세우느냐, 혹은 가정을 어렵게 하고 무너뜨리게 하느냐가 지혜에 달려 있다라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정 중심에 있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아내분들이 가정의 살림을 돌보는 일들을 감당하면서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가정이 흥하고 망하는 일에 또 핵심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2절이 바로 이어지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가정을 세우는 그 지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지혜가 있느냐, 가정을 세우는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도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기 때문에 정직하게 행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정직하지 않은 거지요. 가장 행복하고 가장 정직하고 가장 허물이 없고 해야 되는 그 가정 안에서조차도 속임이 있고 분열이 있고 감추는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폐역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도 진정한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느냐, 거기에 있다라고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은 가정에서 가족을 또 귀하게 여길 줄 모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만한 말을 함부로 하게 되고 가정 안에서 언행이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 부모와 자식 간에, 가족이 서로 간에 말을 제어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교만한 말을 통해서 서로 상처를 주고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을 또 3절 말씀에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언행에 있어서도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자기와 자기 가정을 보존하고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해보는 그 신뢰가 4절에 나와요. 갑자기 소 얘기가 나오죠. 왜 갑자기 소와 그 구유 얘기가 왜 나올까? 미련한 사람은 소가 없는데 구유가 깨끗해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가 없어서 지금 가난하고 어려운데 구유가 깨끗해서 좋네, 치울 것이 없어서 좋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소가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당연히 소가 있어서 그 소가 가정에 유익이 되고 쓰임새가 많잖아요. 소가 밭도 갈고 가정에 그 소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의 두 부류로 사람들의 특징이 나뉘어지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와 정직, 그리고 겸손, 의로움, 명철 이런 특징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은 미련하게 되고 어리석어서 교만과 거짓 그리고 악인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으로 귀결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악한 자의 집은 망하고 정직한 자의 집은 흥한다라고 하면서 결론을 가정에 대해서 맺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가정이 진정한 복을 받느냐의 여부가 거기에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12절에는 사람이 어떠한 행위로 행하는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느냐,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 눈에 보이기 위해서 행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의 행위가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선해 보여도 결국은 사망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 이후에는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내용들을 쭉 계속해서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지혜로운 사람과 악하고 미련한 사람의 구별이 이웃 간의 관계에서도 나타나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웃을 위하여 정직하게 증언하고 정직하게 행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열매가 나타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이웃도 함부로 한다는 거지요. 이웃에게 거짓을 행하고 거짓 증언하고 이웃을 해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는 거죠.
26절, 27절 말씀에 그 이웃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로 또 그것이 귀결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잘 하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는 그 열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어려워질 때에 이웃에게 선대했던 사람들은 그 이웃들이 자녀를 돌보는 피난처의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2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국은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그 열매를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8절부터 끝절까지는 그 국민으로서, 백성으로서 역시 지혜 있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절에 35절에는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결국에는 여기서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께 은총을 받는 특징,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잠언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이웃 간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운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가 언행을 하고 있는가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빛을 나타내는 생명을 살리는 그 모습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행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축복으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복을 누리며 사시는 우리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또 이웃에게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어 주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것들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